안녕하세요, 머쿨입니다. 다들 일 점 이 그린레이크 악몽 스토리 다 보셨나요? 저는 일요일에 세 시간 시간 내서 다 봤습니다. 그럼 또 저한테 일 점 이 스토리 요약해달라고 하겠죠? 까놓고 말할게요. 요약 영상 너무 만들기 힘들어요. 근데 조회수는 그에 비해 안 나와요. 안 할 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해주겠죠? 그럼 오늘은 뭐 할 거냐? 그냥 일 점 이 스토리 후기 겸 평가? 아 그냥 아무 말이나 씨부릴 테니 볼 사람은 보세요. 예. 저는 씹덕게임에서 스토리에 많은 기대를 안 합니다. 특히 이벤트 스토리는요. 이벤트 스토리의 역할은 그 스토리에 나오는 신캐 캐릭터들의 매력을 얼마나 이끌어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엔 이 캐릭터를 뽑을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스토리 보고 과몰입해가지고 뽑은 적이 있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일 점 이는 정말 성공적인 스토리였다고 봅니다. 결국 스토리에서 나오는 신캐들이 나 한번 뽑아주세요 하고 홍보하는 시간인데 이번 스토리에서 나온 캐릭터들은 다 좋았어요. 그냥 저번 일 점 일 스토리 보고 일 점 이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적어도 일 점 일 스토리 다 끝난 뒤처럼 에? 가 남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디거스와 레굴루스가 일 점 일 스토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한 게 없었어요. 그냥 없으니만도 못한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얘가 트로피를 훔쳤대. 근데 걔가 그 트로피를 되찾았대. 육성 두 개 홍보한다고 나머지를 너무 바보로 만들었어요. 그 이 세계 중에 남주가 개똑똑한 걸 표현하기 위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남주를 진짜 개똑똑하게 만들거나 나머지를 개멍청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 점 일에선 도둑놈이랑 걔가 굉장하던 걸 보여주고 싶은 건 알겠는데 그로 인해 전체적인 스토리가 멍청해졌다가 일 점 일 요약이고, 그래서 일 점 이는 일 점 일에 비해 뭐가 좋았냐를 설명드리자면 등장인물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일 점 일 등장인물은 레굴루스. 그래, 여기까지는 너무 좋아요. 다음은 처음 보는 개랑 개 주인, 처음 보는 이쁜 도둑놈이랑 처음 보는 히피 게이. 일단 처음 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얘네들이 뭐 서로 연관이 되어 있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레굴루스의 초대를 받고 술자리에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거기 있는 애들이 다 모르는 애들이야. 그 상황에서 레굴루스가 잘 이끌어 가줘야 갑분싸가 안 되는 거잖아요. 재밌고 인싸라서 애초에 잘 이끌어준 애라서 믿고 있었어. 근데 이 새끼가 술에 꼬라서 자고 있어. 이게 일 점 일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일 점 이의 등장인물을 보시면 버틴, 소네트. 와, 여기서부터 급이 달라요. 버틴이 있냐 없냐는 그 스토리의 몰입도가 전혀 달라지거든요. 여기 타임키퍼 분들 다 자기가 버틴이라고 과몰입하고 이 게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또 사 장까지 함께한 인연이 있는데 때문에 내가 진짜 일 점 이 스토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받았습니다. 내가 술자리에 직접 있는 거랑 관찰 예능으로 유명인들 술자리 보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죠. 여기에 정실 소네트까지 있으니 든든합니다. 이 뒤로는 다 처음 본 애들인데 투스 페어리는 나 어렸을 때 나한테 사탕 챙겨준 보건선생님이래. 우리 어렸을 때 머리 조금 아픈데 보건실 가서 깨병 부린 적 있잖아요. 근데 그 보건선생님이 이쁘고 나한테 사탕 줬다고 생각해봐. 이러면 우리가 이 캐릭터를 이해할 때 생기는 장벽이 훨씬 낮아지죠. 버틴 아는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 캐릭터가 갑자기 친근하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호러피디아는 나는 좀 모르는 애긴 한데 내 정실 소네트가 아는 사이래. 그리고 같은 학교 나왔어. 이러면 둘 다 일하는 가정하에 술자리 가능하거든요. 레굴루스처럼 술자리에서 술에 꼬라서 자는 게 아니라 소네트는 잘 이끌어줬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둘은 진짜 남남인데 괜찮아요. 한 분은 귀엽고 한 분은 하시거든요. 근데 둘이 막 알콩달콩 뭐야 뭐야 하는 분위기를 내고 있어요. 전 리버스 천구백구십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 점 일에선 다 너무 따로 움직여요. 서로 엮이긴 하는데 너무 옷깃만 스친다고 해야 되나? 그나마 기억나는 게 애플이랑 피클즈 있던 부분이랑 하수구 통로에서 디거스랑 멜라니아 마주치는 장면인데 결국 마지막에 다 만나긴 하는데 앞에서 그렇게 지루했는데 이 부분에서 적어도 붕괴 스타레일 야릴로 식스 마지막에 주인공이 창 들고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데 뭔 갑자기 폭죽 터지더니 걔가 트로피 물고 있어. 그리고 끝나. 이러니까 끝나고 이게 뭐지 하고 있지. 그에 반해 일 점 이 등장인물들은 이 네 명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하고 얘네 둘도 스테이지 이인가 삼인가에서 만나서 끝까지 같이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일 점 일 깔 거 또 있습니다. 이벤트 스토리의 컨셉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일 점 일 스토리 컨셉이 뭐였습니까? 실제로 있었던 질리메컵 도난 사건이죠. 근데 여기서 질리메컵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팔알인데 아니 피클즈가 실존했던 개이고 실제 트로피를 구한 건 알겠어. 근데 어쩌라고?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천구백육십육 년에 외국 신문 보시던 분은 없을 거잖아요. 있다면 어... 어르신 죄송합니다. 그에 반해 일 점 이 스토리의 컨셉은 고전 B급 호러물 컨셉인데 우리 어릴 때 손가락 빨면서 티비 테이프로 할로윈 십삼 일의 금요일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요즘 애들은 티비 테이프가 뭔지 모른다고요? 아 예. 암튼 컨셉 부분에서도 일 점 이가 진입장벽과 몰입이 훨씬 좋았다고 봅니다. 이 부분 나올 때 저항 없이 터졌으면 개추. 이제 드디어 일 점 이 등장인물 한놈 한놈 뜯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소네트는 버틴이랑 상시 뭐야 뭐야 하는 거 외엔 뭐 딱히 한 게 기억이 안 나서 패스하고 먼저 호러피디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호러피디아는 디거스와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보는데 일단 디거스보단 훨씬 호감처럼 생겼거든요. 애들한테 막말하는 포지션인데 얘가 사람 가려가면서 막말해야 하는 애들한테만 막말해요. 호러피디아가 투스페어리나 버틴한테 막말하는 건 본 적 없죠. 뭣도 모르는 일반인 엔피씨 삼 인방이랑 처음에 호러물은 애들 장난이라 여기는 블로니 정도가 있었는데 후반에 블로니가 마도학자인 자신을 이해하고 사실 어렸을 때부터 호러물 좋아한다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블로니한테 살짝 장난치는 정도로 바뀝니다. 초반에 한마디 툭툭 던지는데 비호감이라는 이미지보단 개호감이고 속이 뻥 코카콜라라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여섯 명 있는데 이런 애 한 명은 있어야 재밌습니다. 때문에 저는 남캐임에도 뽑고 싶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물론 키우진 않을 겁니다. 예. 다음은 투스페어리입니다. 투스페어리는 굉장히 차분하고 이성적인데 버틴조차 어버버할 때 투스페어리가 침착하게 지시를 내리는 장면이나 좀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간다 싶으면 투스페어리가 딱 나와서 상황 정리하고 우리 이렇게 하자 하면 답답한 상황이 싹 내려갑니다. 이렇게만 보면 또 냉정하고 차갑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수상할 정도로 유치에 집착하는 행동이라든지 어렸을 적 꾀병 부리는 버틴이나 호러피디아랑 친하게 지내며 호러피디아랑은 호러스토리 수첩까지 주고받고 버틴한테는 따로 사탕까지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 그 제일 방어선 때 스토리 생각하면 진짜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잘 챙깁니다. 호감일 수밖에 없는 캐릭터입니다. 스토리 보고 삼통해줬습니다. 평생 함께하겠습니다.
다음은 블로니인데 처음에는 빵 하고 좀 싸가지 없는 금발 누나였는데 난 다른 마도학자들과는 달라, 난 거의 인간이야 거리다가 인간 엔피씨한테 버림받고 신부 크리터한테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목숨이 위험한 자신을 구하려고 한 앤을 보고 앤이랑 뭐야뭐야 거리다가 항상 인간들 눈치 보며 남에게 맞췄던 자신을 버리고 마도학자인 자신을 인정하고 후반에는 자신의 마도술을 이용해 차와 보트를 만들어서 위기의 순간에 캐리를 합니다. 초반에는 층층거리는 싸가지 없는 포지션에서 초중반에 주인공한테 뻑가는 전형적인 히로인 포지션인데 늘 먹던 맛이지만 먹던 맛이 맛있죠? 마찬가지로 호감이 누나입니다. 그래서 키워주고 싶은데 미안 누나, 나한테는 릴리아가 있는걸. 마지막은 제시카인데 여긴 진짜 큰 스포일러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초반에 나오는 앤이 제시카인데 제시카는 그린레이크 캠프의 변형이끼와 크리터가 만나서 생긴 돌연변이 크리터라고 생각하면 되고 버튼으로 그린레이크의 크리터들을 조종하는 우두머리의 존재라고 보면 됩니다. 그니깐 모든 일의 원흉이자 최종 보스입니다. 또 블로니와는 소꿉친구 포지션을 맡고 있는데 블로니가 도시로 가기 전까진 둘이 그린레이크에서 만나면서 블로니가 제시카에게 매일 자신이 만든 호러물 스토리를 들려줬는데 블로니가 도시로 간 뒤 외로워진 제시카가 크리터들과 호러물 놀이를 하면서 크리터들이 호러물 살인마와 같은 모습을 하게 됐고 자신의 마도술로 안개를 만들어 그린레이크에 온 사람들을 같이 있자는 명목하에 납치 및 감금을 합니다. 보통 소꿉친구의 전직 트리는 두 개가 있거든요. 정석적이지만 맛있는 정신 루트나 대부분의 매체에서는 버림 루트가 있는데 여기서 흑화하면 얀데레 루트로도 자유전직이 가능합니다. 제시카는 여기서 얀데레 루트로 자유전직한 케이스로 처음엔 블로니랑 뭐야 뭐야 하다가 자신의 정체를 말하고 마음에 든 버틴 일행들을 크리터들을 이용해 납치 및 감금을 시도하는데 설득하는 블로니의 말도 무시했지만 우리 또 여자 하나는 기막히게 꼬시는 버틴이 나서서 버틴 엔티알 엔딩을 당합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제시카를 성 파블로프 재단으로 잘 데려옵니다. 제시카 진짜 귀엽고 이쁩니다. 성우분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제시카 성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뽑으려고 했지만 더 뽑고 싶어졌습니다. 암튼 제가 일 점 이 스토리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는지는 전해졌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엔 요약 영상 안 만든다고 했는데 뭔가 대본 적다 보니 반쯤 요약 영상처럼 되긴 했는데 정말 재밌으니 안 본 분들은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